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이십팔 페이지의 하단부 스케치의 오류 상태의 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교재들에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아요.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내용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어, 스케치를 작성을 할 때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크게 스케치 오류 상태의 원인은 이 두 가지가 주예요. 예를 들어서 직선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직선 에프 팔 번을 눌러보면 이 직선은 지금 현재 수평으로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 스케치를 수직으로 바꾸려고 해요. 당연히 오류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 치수를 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를 한 번 더 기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치수가 있는데 치수가 중복이 될 때 오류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 오류 상태의 원인은 구속 조건이 충돌을 하거나 또는 치수가 중복으로 작성이 되거나, 크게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스케치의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점 주의하셔서 스케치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